고래등 같은 종갓집도 자손들이 찾지 않아 가지고 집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많던 자손들은 다 어디로 사라졌는지 고향을 찾아오지를 않습니다. 시골 어르신들은 돌아가시고 이런 폐가들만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올빼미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경남 함양에 있는 한옥마을에 왔습니다. 한옥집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략 보니까 한 5, 60채 정도가 다 옛날에 지은 한옥들인데 사람은 별로 없고, 그렇다고 여기 한옥 구경하러 오는 관광객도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마을 주변에 식당도 있고 전통차 파는 카페도 있는데 거기도 손님이 별로 없습니다. 냇물도 깨끗하게 흐르는데 예전에는 아마 저기에서 빨래도 하고 그랬을 겁니다. 이 마을에 있는 대부분의 한옥집들은 문중에서 관리를 하는지 사람은 살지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집 관리는 잘 돼 있습니다. 그런데 대여섯 채 정도가 보니까 집은 거의 무너져가는 폐가 수준입니다. 고래등 같은 기와집이 많은 거 보니까 옛날 조선시대 이때쯤에는 여기에 상당히 많은 양반들이 살았던 그런 동네 같습니다. 문패도 보니까 무슨 무슨 종가 해가지고 그렇게 써놓은 집들이 많습니다. 배롱나무가 엄청나게 큰 게 있는데, 야, 이거 뭐 100년 200년은 된 그런 나무 같습니다. 이 종갓집을 지켜야 될 종손도 이미 돌아가신 것 같고, 그렇다고 그 후손들이 여기 집에 와서 관리를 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버려진 것 같습니다. 한 번씩 이런 옛날 집들 보면은 어릴 때 추억이 또 살아납니다. 저희 고향에는 이런 한옥집, 흙집 이런 거 다 이제 부서지고 없고 새 집으로 다 지어가지고 뭐 옛날 분위기는 거의 안 납니다. 대문 여기에서 이리 오느라 해야 되는데 지금 마당은 완전히 숲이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시골에 보면은 집성촌 많습니다. 여기도 아마 그런 동네 같은데 집성촌에서 만일에 누구 어르신이 돌아가셨다, 아니면은 누구 후손이 결혼을 한다 이러면은 완전히 동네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초상이 나도 요즘처럼 장례식장이 없으니까 전부 집에서 초상을 치렀습니다. 마당에는 멍석을 깔고 천막을 치고 연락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다 보니까 뭐 그 당시에 기본적으로 5일장, 6일장 이렇게 치렀죠. 동네에서 일이 생기면은 자기 일처럼 거들었습니다. 여기 고택도 깔끔하게 지금 관리가 잘 돼 있는데 안에 연세 많으신 어르신이 계십니다. 구경 좀 해도 됩니까? 하니까 흔쾌히 구경을 하랍니다.
시골에서 담근 고추장, 된장 이런 것도 팔고 예전에는 관광객들이 제법 왔나 봅니다. 그런데 오늘은 휴일인데도 관광객은 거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저희 누님 세대들 결혼할 때 종갓집 종손하고 결혼을 한다면은 여자 집안 쪽에서 무조건 반대를 했습니다. 그 정도로 종갓집 맏며느리가 힘든 자리였습니다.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그때 시절만 하더라도 뭐 동네 초상나고 결혼하고 하면은 돼지를 잡았습니다. 우리 옆 동네에 군수가 있었는데 군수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엄청나게 성대한 장례식이 벌어졌는데 무려 돼지를 12마리나 잡았습니다. 시골에 예전에 고기 먹을 수 있는 그런 일이 잘 없습니다. 초상이 나거나 결혼을 해야 동네 돼지 한 마리 잡아가지고 동네 사람들 갈라먹고 잔치도 하고 했죠. 예전에 뭐 돼지 잡을 때 도살장 갔습니까? 그냥 동네 내과나 이런 데 가가지고 돼지 잡아서 그거 가마솥에 푹 삶아가지고 그렇게 수육을 손님들한테 대접을 했습니다. 이 집도 옛날에는 가세가 대단했던 그런 집 같은데 지금 후손들도 오지 않고 마당과 집들에는 전부 잡초밖에 없습니다. 집 앞에서 보면은 뭐 한옥집은 멀쩡해 보이는데 뒤쪽은 사정이 그렇지가 않습니다. 와, 저기 보이는 UHF, VHF 안테나 엄청나게 오래됐죠. 몇십 년은 지났을 겁니다. 지금은 조선시대도 아니고 멸문지화 당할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후손들은 이렇게 찾지를 않고 함양 여기뿐만 아니고 저기 경북 쪽에도 많은 한옥들이 이렇게 폐허로 변해 있습니다. 봄철에는 기와집 저 틈새 참새들이 집을 짓고 알을 낳는데 사람들이 사라지니까 참새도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저희 어릴 때만 해도 시골에는 뭐 대부분 농사 짓고 그렇게 잘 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이 정도 기와집을 짓고 사는 부자 같으면은 최소한 천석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폐허가 됐는지 제가 뭐 정확한 이유는 모릅니다만 우리나라 유교 문화도 이제 끝이 난 것 같습니다. 어느 집안이나 자세히 사정을 물어보면은 종손이 선산을 팔아먹었다, 아니면 종손이 논밭을 팔아먹었다, 그런 집안들 많습니다.
예전에 집안의 종손이라고 하면은 뭐 제사도 다 모시고 집안에서는 최고 권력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전부터 종중의 모든 재산은 종손 앞으로 명의를 다 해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종손은 이거 내 소유로 됐으니까 내가 팔아먹는데 왜 너가 난리냐 뭐 이렇게 하다가 결국에 집안에 큰 싸움이 나죠. 그렇게 대판 싸움이 나면은 이제 후손들은 종손이 괘씸하다 이래가지고 절대 종손 집을 찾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뭐 이 집이 그렇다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니까 오해 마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문중재산을 공동명의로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는 안 그랬죠. 오직 종손만 믿고 종손한테 모든 걸 다 맡겼습니다. 법정 소송까지 가는 집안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데 다 대부분 재판에서 집니다. 아주 오래전에 문중재산 살 때 다 그 후손들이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샀는데 그 증빙 자료가 거의 없죠. 만일에 있다 하더라도 종손이 가지고 있는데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태워버리지. 그렇게 증거 다 없애버리고 법적으로 자기 소유로 돼 있으니까 팔아먹어도 아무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뒷집도 지금 보니까 지붕에서는 비가 새고 사람은 살지 않는지 사람 산 흔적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집성촌에는 일가끼리 하도 단합이 잘 되다 보니까 외지인들이 이주해서 들어오면 상당히 또 텃세가 심합니다. 어르신들은 돌아가시고 외지인은 유입이 안 되고 그러면은 이렇게 텅텅 비게 될 겁니다. 한옥 지으면은 공사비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지어 놓으면 끝이 아닙니다. 계속 사람이 살면서 유지관리를 해줘야 집이 오래 가는데 사람이 떠나고 몇 년만 있으면 한옥은 서서히 무너져 내립니다. 기와장이 깨져서 비가 새면은 바로바로 교체를 해줘야 되는데 뭐 사람이 없으니까 비는 계속 새고 나무들은 다 썩고 집은 금세 폐가로 변해버립니다. 옛날에만 해도 뭐 시골에 살면 고기 먹을 일이 1년에 몇 번이나 있었습니까? 식구는 많지 돼지고기 한 근 사오면은 가마솥에다가 시래기하고 넣고 된장 풀어서 한솥 끓여서 먹었습니다. 고기를 구워서 먹는다는 거는 그 당시에 상상도 못했습니다. 시골에 와보니까 옛날 어릴 적 시절 추억이 생각납니다.
지금 제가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코맹맹이 소리가 납니다. 요즘 밤낮으로 기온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신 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